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의 생명활동이라 할 수 있는 숨쉬기, 즉 호흡에 대하여 간략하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의학적으로 호흡은 생명활동으로 몸에 필요한 산소를 받아들여 에너지를 공급하고 체내 대사의 노폐물인 이산화탄소를 배출하는 기능입니다. 물이나 음식물은 오랫동안 먹지 않아도 살 수 있지만 호흡은 몇 분만 하지 않으면 육체의 생명이 유지되지 못합니다. 사람은 어머니 뱃속에서 태어날 때 처음으로 숨을 들이쉬는 것으로 삶을 시작하고 마지막으로 숨을 내쉬고 들이쉬지 못하면 육체적 삶이 끝납니다. 그만큼 호흡은 곧 생명이자 삶이죠. 그리고 숨쉬기는 그냥 저절로 일어나는 생명활동이므로 거의 의식하지 않고 살며 조깅이나 스포츠 활동, 등산 등을 할 때 힘이 들게 되면 숨이 가쁜 것을 느끼는 정도입니다. 이와 같이 호흡은 육신의 생명 유지에 매우 매우 중요하므로 요가 등 마음수행법에 최우선적으로 권장되고 있으며 더 나아가 깨달음을 추구하는 각종 수행법에서도 호흡을 가장 먼저 다루고 있죠. 이토록 중요한 호흡에 대하여 현대인들은 많이 모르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호흡에 관한 문제를 지적하자면 현대의 복잡하고 경쟁적인 생활 방식에서 초래된 짧고 얕은 호흡이라 할 수 있고, 바람직한 호흡 방식은 길고 깊은 호흡이라 할 수 있죠. 우리는 낮에 활동적일 때는 짧고 얕은 호흡으로 생활하고 밤에 충분한 수면 상태에서는 길고 깊은 호흡을 통하여 약화된 생명력이 저절로 회복되는 과정을 반복합니다. 또한 심장은 자동차의 엔진에, 폐는 냉각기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폐가 심장을 감싸고 있어 심장의 열을 냉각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성격이 급해지거나 화가 나거나 또는 숨이 가쁠 때 심호흡을 하면 심장이 빨리 안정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요가 등 각종 심신수련법에서는 호흡법을 가장 먼저 가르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단전에 의식을 집중하는 단전호흡이 유명하기도 하죠. 저도 생애 처음으로 이 단전호흡을 배운 적이 있고 그 후에 요가 지도자 과정을 거치면서 여러 가지 호흡법이 있다는 것도 알았습니다. 호흡 수행이라고 하면 석가모니 부처님의 수행법을 빼놓을 수가 없죠. 육체적 고통과 정신적 고통을 사라지게 하고 근심과 탄식을 모두 건너게 하며 마침내 열반을 실현하기 위한 유일한 방법으로 제시하는 수행 방법에서 가장 먼저 소개하는 것이 호흡법으로 들숨, 날숨에 대한 마음 챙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경전 내용의 핵심은 조용한 곳에서 자세를 반듯하게 하고 숨을 들이쉬고 내쉬고 하는 것을 온 몸으로 알아차리는 것을 말합니다. 힌두교 계열의 탄트라 비전이라는 자료를 보면 마음을 변형시키고 초월시키는 112가지 수행법이 소개되고 있는데 호흡은 우주에 이르는 다리라 하여 가장 먼저 호흡에 관한 수행법이 나오기도 합니다. 이상에서 말한 단전호흡, 요가, 불교 수행법 중 호흡, 탄트라 비전의 호흡 등은 마음 수행법에 속합니다. 마음 수행, 즉 명상을 하는 인구는 전 세계적으로 증가하고 있는데 바쁜 현대인에게 결코 쉬운 일은 아니지만 명상을 꾸준히 한다면 삶의 다양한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현존하는 세계적인 영적 지도자인 에크하르트 톨레는 일상생활 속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호흡 알아차림을 매우 강조합니다. 톨레는 인류가 생각에 너무 주의를 빼앗기다 보니 생각 아닌 것에 소홀하여 각종 질병, 부정적 사고 등으로 힘든 삶을 살고 있다고 진단합니다. 호흡은 저절로 일어나며 신체 내의 지성이 그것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호흡이 일어나는 것을 지켜보는 것입니다. 긴장이나 노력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호흡을 인식함으로써 우리는 현재 순간으로 돌아오고 호흡 알아차림은 모든 내면적 변화의 열쇠라고 하는데 의식적인 호흡은 우리의 마음, 즉 생각을 멈추게 하기 때문이죠. 하루 중 여러 번 자각, 즉 현재 순간으로 들어오게 하는 한 가지 방법은 의식적으로 호흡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생각의 흐름이 끊어집니다. 호흡을 인식하세요. 호흡의 감각을 알아차리세요. 몸으로 공기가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느껴보세요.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따라 가슴과 복부가 어떻게 약간 팽창하고 수축하는지 알아차리세요. 한 번의 의식적인 호흡만으로도 한 가지 생각에서 다른 생각으로 이어졌던 곳에 공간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한 번의 의식적인 호흡은 두 번이나 세 번이면 더 좋을 것입니다. 삶의 공간을 가져오는 훌륭한 방법입니다. 의식적 호흡을 긴 시간 동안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의식적 호흡을 자주 함으로써 일상생활과 생각의 흐름이 공간과 섞이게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일상생활 중에 의식적 호흡을 짧게 자주 하게 되면 생각의 흐름에 틈이 생기면서 생각을 멈추게 하고 현재 순간으로 자주 들어오게 되어 내면의 변화를 일으킨다는 것이 톨레의 호흡 알아차림의 핵심입니다.
오늘 영상은 호흡을 어떻게 하느냐에 관한 내용보다 호흡의 중요성과 호흡의 알아차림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에크하르트 톨레의 권유대로 긴 시간보다는 자주 의식적으로 호흡을 알아차림으로써 생각으로부터 생각 아닌 것으로의 틈을 만들어 심신의 치유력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호흡은 우리가 느끼는 감정의 질을 변화시키기도 하여 부정적 감정으로부터 자연스럽게 벗어나게 하는 특효약이기도 합니다. 감사합니다.